헝그리앱TV.
넷마블게임즈의 모바일 퍼즐 게임 모두의 퍼즐펫 for Kakao가 정식으로 출시되었다고 하는데요. 어떤 게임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모두의 퍼즐펫 for Kakao는 귀엽고 아기자기한 아기 동물들이 주인공이 되어 3매칭 방식의 터치로 블록을 터뜨리는 탭 방식이 결합된 게임인데요. 지난해 가을 양대마켓에 출시된 바 있으며 이번에 카카오와 손을 잡고 소셜 요소를 강화해 새롭게 재탄생한 게임입니다. 넷마블 측은 이번 정식 출시를 기념해 다양한 이벤트를 6월 26일까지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푸짐한 선물들이 마련된 만큼 유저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모두의 퍼즐펫은 기존 아시아 42개국에 소개된 바 있으며 이번 카카오와의 제휴는 한국 지역만 해당된다고 하는데요. 이로 인해 기존 페이스북을 통해서만 진행했던 친구 초대나 하트 요청 등을 카카오 플랫폼을 통해 할 수 있어 더욱 간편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캐릭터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귀여운 캐릭터들을 콜렉션을 해서 자기가 좀 많이 보관을 해서 그렇게 볼 수 있게 한 부분, 그리고 실제로 그 캐릭터들이 게임 플레이에 약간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한 부분들이 저희 예전 버전과 지금 카카오톡 버전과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 메인 타이틀에서 메뉴, 친구 초대, 월드 맵 등 다양한 UI 디자인의 새로운 변화는 물론 새롭게 소개된 캐릭터 뽑기 시스템을 통해서 1에서 5성 캐릭터를 뽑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캐릭터를 뽑으면 게임 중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주변 친구들에게 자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모두의 퍼즐펫 for Kakao. 게임에 관한 보다 자세한 사항은 공식 카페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TV.